지금 할인율 가장 높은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용도와 가격대라면 이거 꼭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 순위부터 드디어 인텔 13세대 RTX 4000번대 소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리뷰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요, 바로 4월에 구매하기 좋은 가성비 노트북 탑5입니다. 올해 판매량 추세를 쭉 살펴보니까요, 노트북 구매하는 분들은 성능보다는 가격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구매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2022년 이후로 출시된 제품이라면 성능 차이가 크게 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성능에서 드라마틱한 차이가 없다면 차라리 몇십만 원 더 저렴한 특가 상품을 많이들 구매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가장 할인율 높은 제품들 위주로 뽑아봤고요. 역시나 이번 달 추천 제품도 가격대별, 용도별, 스펙 설명 드릴 테니까요. 나한테 맞는 제품이 있는지 꼼꼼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할인율이 높은 제품들은 워낙 저렴해서 금방 품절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시청 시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세요. 참고로 특가 정보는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빠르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노트북 특가는 보통 반나절 안에 품절이 되니까요. 저희 채널 알림 설정은 꼭 해두시고 커뮤니티 글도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들 외에 다른 제품들을 원하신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노트북 만나보도록 하죠. 첫 번째 제품은요, 50만원 이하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레노버 V15 G3입니다. 기본 할인 가격은 50만원대, 특가로 잘 잡으시면 40만원 안팎으로도 구매가 가능해요. 지난달 대비 가격이 3만원 정도 상승했는데요. 최저가는 아니더라도 지금 가격에 충분히 구매할 메리트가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동등 가격 대비 가장 가성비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은 최근에 품절된 보급형 노트북들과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PD 충전이라는 특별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PD 충전이란 USB-C 포트를 통해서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죠. 이렇게 되면 별도의 충전기를 쓰지 않아도 스마트폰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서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램 확장이 가능해서 램을 추가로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습니다. 램 확장은 드라이버 하나면 간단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걱정하지 말고 램을 추가할 수 있다면 꼭 해보세요. 램은 8기가 기준으로 3만원대 구매가 가능해요. 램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도요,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스펙 살펴보시죠. CPU는 라이젠5 5625U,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탑재가 되었고요. 램은 4기가에 슬롯 2개가 제공됩니다. 저장 공간은 SSD 256기가고요. 윈도우는 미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하셔야 해요. 무게는 1.7kg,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에 300nits의 밝기 지원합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일상적인 업무나 과제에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게임도 캐주얼한 게임 정도는 잘 돌아가요. 영상 편집 같은 작업은 조금 버벅일 수가 있지만 간단한 편집 정도는 가능합니다. 다만 디스플레이 스펙은 좀 부족하긴 해요. 그래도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 정도는 충분히 봐줄 만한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50만원 이하의 이런 스펙과 기능을 가진 노트북은 찾기가 어렵죠. 특가로 잘 잡으시면요, 40만원 안팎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특가까지 잘 잡을 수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구매해보세요. 두 번째 제품은요, 100만원 이하로 구매가 가능한 ASUSTUF F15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지난번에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CPU가 i7 12세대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3050으로 좀 낮아졌지만 여전히 게임과 작업에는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더 저렴해졌어요. 일반 할인 가격으로는 100만원 미만의 구매가 가능하고요. 촬영일 기준으로 특가로 구매할 수가 있다면 80에서 90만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스펙 살펴볼게요. CPU는 i7 12세대에 램은 DDR5 8기가가 장착되어 있고요. 슬롯이 2개가 있어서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의 RTX 3050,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죠. SSD는 512기가 역시나 슬롯이 2개 있어서 추가로 확장할 수가 있고요. 화면은 15.6인치 크기에 2560x 1440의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165Hz의 주사율, DCI-P3 100%의 색영역을 갖추고 있으니까요. 게임이나 영상 편집 등에도 적합합니다. 무게는 2kg로 외장 그래픽 카드를 탑재한 제품치고는 휴대성이 좋은 편이죠. 이 제품은 윈도우는 미포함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PD 충전을 지원하고요. USB-C 충전기를 통해서 빠르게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출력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다른 모니터나 TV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한 MUX 스위치가 있어서 내장 그래픽 카드와 외장 그래픽 카드를 자유롭게 전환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죠. 이 정도 스펙이라면 게임은 롤, 메이플, 피파 온라인급의 캐주얼 게임부터 배그, 로스트아크급의 가벼운 3D 게임까지 가능하고요. 작업은 영상 편집, 포토샵, 코딩, 캐드 같은 GPU 성능 위주의 작업에 아주 좋습니다. 대신 고사양 작업으로 갈수록 램은 꼭 추가하시는 게 좋겠죠. 램 슬롯 2개가 제공되니까요. 램은 충분히 늘려서 사용하시길 권장드릴게요. ASUSTUF 시리즈는 내구성과 안전성 좋고요. 무엇보다 키감이 좋아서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노트북이에요. 100만원 이하에서 이런 스펙과 퍼포먼스를 내는 노트북은 찾기 어렵죠. 특가로 잘 잡으시면 최고의 가성비를 느낄 수가 있으니까요. 더 추천하는 라인업입니다. 세 번째는 LG 울트라엣지 모델입니다. 자, LG 노트북을 100만원대 초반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외산 노트북과 비교를 하면 다소 가격 대비 스펙이 떨어지지만요. 노트북은 아무래도 취향이 많이 갈리잖아요. 가성비 조합만 좋으면 된다는 분들이 있고, 나는 AS와 brand value가 너무 중요하니까 브랜드만 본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품질이나 AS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생각 드는 분이라면 삼성이나 LG 노트북 구매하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국내 점유율 1, 2등을 차지하고 있는 LG 제품이고요. 게다가 LG 치고는 가성비도 좋은 편이에요. 그램보다는 무게감이 좀 있는 제품이지만 그래도 국산 노트북을 찾는다면 합리적인 가격이 될 수가 있겠죠. CPU는 AMD 라이젠 5 5625U, 사무용 모델인 만큼 저전력 CPU가 탑재됐고요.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내장 그래픽으로 간단한 그래픽 작업, 영상 시청 등의 목적으로 적합합니다. 램은 DDR4 16기가, 온보드 제품으로 추가 확장은 불가능해요. SSD는 256기가, 화면은 16인치의 WQXGA 해상도 IPS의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해상도가 높기 때문에 고해상도 이미지나 동영상 보기에도 이점이 있는 제품이에요. 무게는 1.47kg으로 이동성 높은 경량 노트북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11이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제품 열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앞서 말씀드렸듯 국산 경량 노트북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ASUS젠북 14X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가격은 120에서 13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게이밍 노트북 스펙 좋은 건 알겠는데 무거워서 싫다, 휴대성이 좋은 가벼운 노트북을 찾고 있다면 이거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100만원대 초반이라는 가격에 젠북 치고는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죠. ASUS 젠북은 디스플레이 스펙이 정말 끝내주기 때문에 가성비라 볼 수 있죠. 14인치에 2.8K OLED 패널을 탑재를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16대 10 비율로 세로를 좀 더 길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키보드에 10키가 빠져있긴 하지만 13인치만큼 답답함은 적은 편이죠. 그리고 밝기가 무려 550니트입니다. 이 정도면 밝은 실외에서 사용한다고 해도 쾌적하게 작업할 수가 있겠죠. CPU는 i7 12700H 고사양 프로세서를 탑재하고도 무게는 1.4kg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램은 DDR5 16기가 온보드, SSD는 512기가입니다. 경량 제품이기 때문에 램 추가 슬롯이 없다는 건 참고하세요. 게다가 윈도우 11 홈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노트북 열자마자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 정도면 게임은 롤이나 메이플, 피파까지는 가능한 스펙이고요. 그 이상의 게임을 하려는 분들께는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모델로 구매를 추천드릴게요. 포토샵 충분히 가능하고요. 영상 편집도 FHD급의 영상 편집을 한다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제품은 썬더볼트 4까지 지원을 해서요. USB-C 타입으로 PD 충전, 디스플레이 연결 모두 가능합니다. 휴대성 좋고 디스플레이 스펙은 너무 좋고 나머지 퍼포먼스까지 잘 받쳐주는 제품이니까요. 할인할 때 구매하기 좋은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품입니다. MSISWORD GF76이에요. 드디어 인텔 13세대 RTX 4000번대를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200만원이 훌쩍 넘어가서 소개하기가 좀 애매했는데 지금 가격 많이 떨어졌네요.
근데 이 제품도 장단점은 있으니까요. 끝까지 살펴보세요. 일단 스펙 먼저 볼게요. CPU는 i7 13620H로 인텔 13세대 H 시리즈 중에서도 상위 모델이에요. 인텔 12세대 최고 성능의 CPU와 비교해도 이 모델은 6개의 고성능 코어, 4개의 고효율 코어가 탑재가 되어서 좋은 퍼포먼스 내줍니다. 램은 DDR5 16기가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제품에는 8기가 2개가 장착되어 있어요. 근데 슬롯이 2개가 있으니까요. 각 32기가씩 최대 64기가까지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 공간은 SSD 512기가고요. 슬롯 2개 있어서 이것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픽카드는 RTX 4050으로 TGP는 105W입니다. TGP가 105W라서 다소 아쉬울 순 있어도 그래도 동등 RTX 3000번대보다는 20-30%의 효율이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은 17인치 FHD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144Hz의 고주사율과 250nits의 밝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무게는 2.6kg, 이동성이 높은 제품은 아니지만요. 이 정도의 무게는 일반적인 17인치 외장 그래픽 노트북과 비슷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이니까요. 윈도우는 별도로 설치하셔야 합니다. 최신 i7 13세대 RTX 4000번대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롤이나 피파 등의 캐주얼 게임은 차고 넘치고요. 배그 정도의 3D 게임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스펙입니다. 특히나 이번에 RTX 4000번대 효율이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게임도 좋지만요. 서브 모니터와 함께 영상 편집 용도로 더 추천드려요. 게다가 램 확장성도 좋고 SSD 슬롯이 2개나 있어서 추가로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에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다만 아쉬운 점도 있죠. 17인치의 FHD라는 다소 낮은 해상도와 250nits의 밝기도 좀 아쉽습니다. 따라서 말씀드렸듯 그래픽 작업을 하려는 분들은 보조 모니터 함께 쓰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럼 아쉬운 점을 대부분 커버하면서 가성비 더욱 좋게 쓸 수 있는 모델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4월 가성비 노트북 5제품 만나봤습니다. 말씀드렸듯 예산과 용도에만 잘 맞춰서 구매를 한다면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오늘 소개한 제품 외에도 추천받고 싶은 다른 제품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최대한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좋은 제품들 찾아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